제14호 태풍 난마돌이 남해안과 동해안 지역을 할퀴고 빠져나갔습니다. 지난 6일 태풍 힌남노에 이어 난마돌 북상 소식에 추가 피해 걱정이 많았는데요. 갯바위에서 낚시하던 남성이 사망하고 정전과 가로수가 쓰러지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태풍이 올라오면 비가 오고 기온은 내려가기 마련인데 한반도 한편에선 이례적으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난 일요일 전남과 전북, 충남과 경기 일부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 광양은 무려 35.4도를 기록했습니다. 9월 중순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건 지난 2011년 이후 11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기상청은 태풍이 뜨거운 공기를 몰고 오면서 폭염이 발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변화가 태풍 속 폭염이라는 이례적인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오는 금요일은 밤이 더 길어지기 시작하는 추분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는 시기 태풍과 폭염을 걱정해야 하다니 인간이 일으킨 기후변화가 재앙으로 돌아오는 건 아닐까요? 데일리브리핑이었습니다.